우리나라에서 처음 열차가 운행된 것은 1899년 9월 18일 경인선이 개통되면서입니다. 운행 구간은 제물포에서 노량진까지 한강 아래까지만 운행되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서울까지 운행되지 못한 셈입니다. 이듬해 7월 한강철교 공사가 마무리되어 서울까지 열차가 닿으면서 경인선은 전 구간이 개통되었지요. 이때 경인선 한쪽 기점이자 종점이 되는 경성정거장은 서대문에 있었습니다. 역이라는 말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역참제에서 일정 거리마다 역을 설치해서 교통과 통신을 담당했던 시설이지요. 철도교통에서도 역이라는 말이 사용되었는데 초기에는 정거장이라는 말이 혼용되었습니다. 초기 철도 이야기를 보면 경성역이라는 말과 경성정거장이라는 말이 섞여서 나오지요. 역이라는 말이 자리를 잡은 뒤에도 정거장이라는 표현은 종종 보입니다. 5, 60년대 대중가요의 부산정거장이나 대구정거장 같은 제목이 보이고 80년대 노래에도 정거장이라는 곡이 있지요. 경성정거장을 영어로는 서울스테이션이라고 했으니 서울역이라고 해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어쨌거나 경성역은 서대문에 있었습니다. 초기 경성역 사진을 보면 돈의문 너머 프랑스 공사관이 보입니다. 역사는 지금의 이화여고와 유관순 기념관 인근이었다고 합니다. 1901년 여행가 버튼 홈즈가 서울에 도착했을 때 본 기차역의 지게꾼들인데 이 사진 속 경성역은 서대문에 있었던 거지요. 경성역은 서대문과 100m 남짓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었고 당시 고종이 있던 덕수궁과도 가까웠습니다. 경성역에서는 전차가 바로 연결되었습니다. 기차에서 내려 바로 전차를 갈아타고 종로와 동대문을 거쳐 청량리까지 갈 수 있었지요. 1905년 경부선이 개통되자 서대문에 있던 경성역은 경부선 시종차격도 함께 맡게 됩니다. 하지만 뒤이어 개통한 경의선의 기점이 용산역이 되자 경성역의 비중은 작아지고 남대문역이 역할을 키우게 됩니다. 남대문역이 용산역과 가깝고 전차도 연결되다 보니 이용객이 몰리게 된 겁니다. 남대문역은 처음에 염천교 아래의 10평 크기의 목재 가건물로 문을 열었습니다. 종점인 경성역보다 규모가 작은 것은 물론이고 용산역보다도 작았지요. 하지만 이용객이 늘어나면서 곧 역이 커지게 됩니다. 서울의 일본인들은 남촌을 중심으로 모여 살았습니다. 남산 아래쪽 충무로 일대입니다. 일본인 거주지가 확대되면서 남대문역의 위상도 커져갔습니다.
경성역은 점점 비중이 작아지더니 이름도 서대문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후 한동안 서울에는 경성역이라는 기차역이 존재하지 않았지요. 1910년대 경의선 노선이 일부 바뀌면서 남대문역이 철도교통의 중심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경의선 기점이 용산에 있다 보니 도심에 있던 사람들이 경의선 열차를 이용하기 불편했고, 그러자 도심에서 오기 쉽도록 신촌으로 연결되는 새로운 노선을 건설하기로 했는데 그 분기점으로 남대문역이 결정된 겁니다. 이후 철도 인프라는 남대문역을 중심으로 구축돼갔고 서대문역은 결국 1919년 폐지됩니다. 철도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남대문역을 이용하는 승객도 늘어나자 결국에는 역사를 새로 짓기로 결정됩니다. 새로운 역사는 1922년 6월에 공사를 시작했고 이때 역 이름도 바뀌게 됩니다. 공사가 한창이던 23년에 역 이름이 경성역으로 바뀌었지요. 새로운 경성역은 25년 10월에 완공되었습니다. 철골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와 석재를 사용한 르네상스 양식의 건물로 이국적인 느낌이 물씬 났지요. 경성역은 스위스의 루체른역을 본따 만들었다고 합니다. 경성역의 중앙홀입니다. 천장을 가로 세로 8m 크기의 스테인드 글라스로 만들었는데 한국전쟁 때 파괴된 뒤 폐쇄되었다가 2000년대 문화공간으로 조성될 때 복원되었습니다. 경성역의 매표소입니다. 안쪽에는 차표가 목적지별로 정리되어 있네요. 역마다 요금 구간별로 따로 승차권을 만들어 놓고 판매하는 에드몬슨식 차표입니다. 대합실은 1, 2등 대합실과 3등 대합실이 따로 있었고 부인 대합실도 따로 두었습니다. 총독 같은 고위관리들이 머무는 귀빈실도 따로 있군요. 경성역 2층에는 양식당 그릴이 있었습니다. 거대한 규모의 화려한 장식을 뽐냈고 몇 군데 없던 양식당 중에서도 단연 으뜸으로 꼽혔지요. 내노라 하는 명사들이 양식 요리나 커피 같은 것을 즐기고 회합하는 장소로 유명했습니다. 그릴은 그 이름 자체가 양식당이라는 뜻으로 통할 정도였다네요. 승강장으로 가는 통로입니다. 짐차가 다니는 길을 따로 두었습니다. 경성역은 식민지 수도의 관문으로서 손색이 없는 자태를 뽐냈고 웅장한 서구식 역사를 보고 아마도 당시 사람들은 입이 떡 벌어졌을 것 같습니다. 일제는 일본에서 부산으로 건너와 한반도를 가로지른 뒤 만주와 유럽으로 이어지는 국제철도를 기획했고 경성역은 그중 일부로서 한반도 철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광복 후에도 잠시 경성역이라는 이름은 그대로였습니다. 서울을 경성이라고 한 것은 1910년 일제가 한성부를 경성부로 바꾸면서부터입니다. 광복과 함께 경성부는 서울시로 이름을 바꾸었고 역 이름은 잠시 경성역 그대로 불리다가 1947년에 서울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서울역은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중앙역으로서 경제성장과 함께 규모가 확장되었습니다. 서울역 앞에 도로를 넓히기 위해 건물들을 철거하고 있습니다. 1970년에는 서울역 주변으로 고가도로가 들어섰습니다. 퇴계로에서 만리재와 청파동으로 연결되는 도로였지요. 2000년대 들어와 고가도로가 낡아 더 이상 차량 통행이 어려워지자 공원으로 만들었는데 이것이 서울로 7017입니다. 서울역 앞에서 지하철 공사가 한창입니다. 서울역은 설이나 추석 같은 명절이 되면 고향을 찾으려는 귀성객들로 북새통을 이루곤 합니다. 경제가 성장하며 서울역 주변에 고층 빌딩이 많아져 풍경이 바뀌고 자가용도 늘어났지만 명절 때 서울역이 붐비는 것만은 수십 년째 변함이 없네요. 서울역은 이용 규모가 커지자 기존의 역사로는 감당이 어려워졌고 1988년 올림픽에 발맞춰 민자역사를 신축하게 됩니다. 2000년대에는 KTX 운행과 함께 또 다른 민자역사를 세우게 되었고 기존의 역사는 2004년부터 철도역의 역할을 멈추게 됩니다. 100년 전 세워진 서울역사는 원형 복원공사를 마친 후 2012년부터 문화역 서울 284라는 문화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